자, 사월 이십사일 이제 장 마감하면서 제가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언지를 드리고 있는데, 이거 오늘 한번 다시 또 터치하기 때문에 한번 더 체크해 드릴 거고, 영상 보시기 전에 종목문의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제 상단 배너에 한투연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자, 제주반도체 제가 지금 삼 일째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매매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지금 계속 오고 계세요. 지금 보시면 저희 단체방에서도 브리핑 똑같이 동일하게 드리고 있고, 이 내용 오늘 딱 잡아드릴 건데, 자, 제가 어저께 뭐라 그랬죠? 저희는 여기서 일 차 진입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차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수익 실현. 그리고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 구간에서 삼 차에서 사 차 분할로 매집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자, 이만 천백 원부터 만 구천삼백 원까지 제가 이 하락 추세에서 불변선 상단 중단에 B급이 올라오면 다시 매집 한번 잡아볼 거라 얘기를 드렸었죠. 근데 지금 생각보다 한 하루 이틀 정도 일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이슈 때문에 그러냐면, 반도체 자체가 지금 관심도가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보시면 이게 오늘자 뉴스인데 오십 대 반도체, 제주반도체, 그리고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있는데 지금 딱 삼 위권, 이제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음이 바로 제주반도체. 보시면 제주반도체 관심도 변화 그래프는 따로 보시면 되고, 이거 키워드 자체가 일단 남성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오시고 있으시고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매매를 하고 있다. 근데 실제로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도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꽤 많죠. 이게 왜 그러냐? 이게 사실상 반도체라는 이슈 자체가 제가 항상 중요하다라고 했던 게 반도체가 어떤 공정을 통해서 어떻게 수익 구조를 만드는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강조를 조금 많이 드렸었는데, 자, 제주반도체는 통신장비와 사물인터넷 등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 즉 멀티칩 패키지라는 거에 대해서 주력을 하고 있는데 매출액 중에 이게 가장 비중이 큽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이번 아마 실적 발표가 오월 중순쯤 나올 거예요. 오월 중순쯤으로 나오고 실적이 되게 좋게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예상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조금씩 반영이 될 거고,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때 이만 천백 원에서 지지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삼만 원 위에서 매집하신 분들은 무조건 분할 비중을 줄여야 된다. 왜? 여기서 한번 물을 타야 되기 때문에 시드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운영이 되긴 하겠지만 이 부분을 꼭 강조를 드리는 게, 자, 오늘 자, 외인들이 계속해서 담고 기관들이 엄청나게 담았습니다.
이거 물량 자체도 어느 정도 소화가 됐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이제 비비는 것만 체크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 제가 월봉에서 낙폭이 꽤 있었다. 근데 월봉 낙폭 대비해서 이제 매수 잔존 세력이 조금 많이 남아있고 이 아래 거래량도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간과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고, 외인 육만 팔천 주, 기관 팔만 삼천 주, 그리고 투신 연기금 기법까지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스퍼트를 올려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주반도체는 자, 체결 강도도 상당히 좋은 수준이고, 이번 구간에서 매집하지 못하면 사실상 제주반도체는 거의 끝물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은 꼭 제주반도체에 참여하시길 바라고, 지금 아직까지 삼만 원 위에서 평단가 유지하시는 분들은 제가 삼 일째 정말 귀에 딱지 않도록 얘기 드리고 있죠. 지금 이 상황에서 그대로 놔두면 안 됩니다. 뭐 네이버 종토방이나 뭐 다른 유튜버 분들이 제주반도체는 앞으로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제주반도체는 앞으로 무조건 호황기와 전성기가 있을 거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가설일 뿐이죠. 제주반도체는 저희가 패턴을 기억해야 됩니다. 얘는 항상 십 퍼센트 올려주면 그 십 퍼센트에서 거래량이 터져 주었을 때와 안 터져 주었을 때 이거에 대해서만 분석을 잡아주어도 사실상 충분히 매매가 무난하게 대응이 되는 구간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일봉, 주봉, 그리고 삼십 분봉, 삼십 분봉에서 거래량이 어떻게 터지는지 이것만 잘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이것만 체크하셔도 바닥 구간 잡는 거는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 아마 한 사월 말부터 저희가 분할로 매집이 들어갈 건데 당장 내일부터 대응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체크하셔서 상단에 이제 한투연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저희 뭐 회원분들이 계시는 카카오톡 방이라든지 텔레그램 그리고 블로그 카페 제가 모든 것들 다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공부하고 제가 잡아드리는 교육에 대해서도 기본 초안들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네 시 반부터 또 라이브라서 어, 제주반도체는 긴급으로 제가 브리핑을 들고 온 건데 오늘 저희는 아직 매집 안 들어갔습니다. 이제 매집 들어갈 구간을 잡고 있기 때문에 매집 들어가실 분들은 이제 쌍 고점에서 물량 어떻게 내리는지, 자, 제가 항상 공유드리는 이 저점에서 고점을 내리는 방향 이거 체크하셔서 제가 지금 강조하고 있는 만 구천삼백 원 그리고 이만 천백 원 그리고 제가 알려드렸던 골밴 중단이 빗금을 뚫었을 때 지금이죠.
어제까지만 해도 안 뚫렸던 빗금이 오늘 돌파했기 때문에 자, 이거 오늘 메리트 있게 한번 보면서 저희가 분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삼 차, 사 차 꼭 참여 한번 해보시고, 저희는 절대 뭐 다른 분들이랑 다른 게 리딩에 대해서 비용을 붙이거나 뭐 혹은 뭐 투자 뭐 교육 자료를 판매를 하거나 절대 일체 한투연에서는 비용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무료로 삼 차, 사 차 매집 참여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한투연으로 이 번 문자 보내주시면 네, 저희가 바로 확인해서 하루 이틀 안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